ROKS 독도 항공모함 이천이십육 년의 탄생은 한국 해군력의 새로운 전환점이자 국방 전략의 미래를 재정의하는 즉각적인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독도라는 이름은 이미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독립과 영토 주권의 상징으로 깊이 각인되어 있다. 그런 이름을 부여받은 항공모함이 해군 전력의 핵심 자산으로 부상하는 것은 단순한 함정 건조 이상의 의미가 있다. 대한민국의 해양안보 의지와 동북아시아에서의 안정적 균형을 향한 확고한 결심을 그대로 보여주는 중요한 진전이다. 이천이십육 년 ROKS 독도는 항공전력 투사 능력을 강화한 설계로 한반도 주변 도서 방위와 원해 작전 수행을 더욱 안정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완성되었다. 독도 항공모함은 중형급 항모로 분류되며 최신 스텔스 전투기와 함재 헬기를 운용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비행 갑판 설계를 갖추고 있다. 경사형 활주로와 최신 이착륙 시스템의 도입은 더욱 효율적인 함재기 운영을 가능하게 한다. 특히 전자전 능력과 무인 항공자산의 통합은 미래 전장에서의 전략적 우위의 핵심이 된다. 한국이 독자적인 항공모함 운영 경험을 축적하며 기술 경쟁력을 높여온 만큼 독도는 그 결실을 실제 전력으로 보여주는 구체적 결과물이라 할 수 있다. 전투체계 측면에서 ROKS 독도는 최첨단 탐지 레이더와 통합 전투관리 시스템, 탄도미사일까지 대응 가능한 다층 방어 체계를 구축하였다. 레이더 스텔스 기술은 적의 탐지를 효과적으로 회피하며 함재기와 무인 자산을 통해 장거리 정찰 및 공격 능력을 제공한다. 자함 방어뿐 아니라 연합함대와 공군과의 네트워크 중심전 수행이 가능해졌으며 이로써 해상 지배력 확보는 물론 주변 지역 분쟁 억제에도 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대한민국은 이러한 전략 무기체계가 단지 국방 강화를 넘어서 국가적 자존심과 독립된 기술력의 정점을 상징한다고 말할 수 있다. 독도 항공모함이 투입되는 주요 임무는 항공전력 중심의 해양작전, 원양항해를 통한 평화유지 활동, 도서 지역 긴급 지원 작전 등으로 구성된다. 한반도 주변의 수많은 전략 요충지에 즉각적 대응이 가능하며 항공전력을 전진 배치하여 주변국의 위협을 사전에 차단하는 억제 효과가 극대화된다. 국제안보 환경 속에서 한국은 단지 방어적 자세를 넘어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한 안정적 해양 질서 유지에 기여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고 있다. 수송 및 인도적 지원 수행 능력은 국제재난구호작전에서 한국의 역할을 한층 더 강화한다. 함재기로는 최신형 스텔스 전투기의 운용이 이뤄지며 적방공망을 무력화하는 임무와 장거리 정밀 타격이 가능하다. 여기에 각종 대잠 헬기 및 무인 공격 플랫폼이 조합되어 해상 전투 수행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다. 독도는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하나의 완전한 해상 합동기지로 기능한다. 작전 중 함재기 정비 및 재장전 속도를 빠르게 유지하기 위한 자동화된 격납고 시스템은 장시간 임무에서도 전투 지속력을 보장한다. 특히 무인 항공 전력의 확대는 독도의 중요한 미래 과제이자 현재 진행형 혁신이다.
탐지 정찰 드론, 자폭형 공격 드론, 데이터 중계형 무인기까지 다각적인 기술이 통합되어 전장 상황 인식 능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한다. 인공지능 기반의 전투 관리 알고리즘은 적 위협을 분석하고 즉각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한다. 한국이 지속적으로 강조해온 스마트 국방의 근본 목표가 바로 독도 항공모함 안에서 구현된다. 독도 항공모함의 추진체계는 친환경적이고 고효율적인 최신 엔진 기술을 도입하여 장거리 작전에서의 지속성을 크게 향상시켰다. 진동 및 소음을 최소화한 설계는 함정 생존성을 높이며 적 잠수함의 탐지 회피 능력도 강화한다. 함선 내부에서는 승조원의 근무 효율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설비들이 배치되어 장기 작전 중에도 안정적인 근무 환경을 제공한다. 유에이브이 및 유유브이 운영을 위한 전용 실험 공간도 구성되어 기술 발전 속도에 맞춰 손쉽게 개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 즉, 독도는 완성형이 아니라 미래를 확장해가는 플랫폼이기도 하다. 지휘체계는 대한민국 해군이 축적해온 방대한 작전 데이터와 최신 군사 에이아이 시스템을 결합해 구축되었다. 실시간 전장정보 공유 및 위협 분석 능력은 한국형 전투 지휘의 표준으로 자리 잡을 것이며, 이를 기반으로 한 정확한 교전 능력은 동맹국들과의 연합 작전 효율을 더욱 높인다. 정보화 시대의 전투 개념이 독도에서 완전하게 설계되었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다. 무엇보다 통신교란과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완벽에 가까운 자가방어 능력을 갖추고 있어 현대전에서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지휘 체계 마비 상황을 강력히 예방한다. 이천이십육 년 ROKS 독도의 실전 배치는 주변국들에게 한국이 더 이상 수동적 역할에 머물지 않겠다는 분명한 메시지다. 항공모함이라는 자산은 동맹과의 연계 속에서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일본, 중국, 미국이 혼재한 동북아 해군 전력 구도 속에서 한국은 확실한 균형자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강력한 해상 전력은 외교적 협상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국가적 영향력 확대에 기여한다. 독도의 존재 자체는 전쟁을 억제하고 분쟁을 방지하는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방패 중 하나이다. 국산 항모 건조는 국가 기술 산업의 성장과도 직결된다. 첨단 재료공학, 수직 이착륙 기술, 함재 레이더, 엔진 제작, 전투 시스템 통합 등 다양한 첨단 분야의 발전을 동반한다. 이는 국내 방산 산업의 경쟁력을 국제시장에서 강화하며 경제 발전에도 큰 기여를 제공한다. 독도는 단지 국방 자산이 아니라 국가 기술 역량의 상징이며 국가적 자부심을 더욱 견고하게 한다. 독도 항공모함 운용을 통해 한국은 해상 전력의 핵심 운영 노하우를 확보하고 미래 항공모함 전력의 확장을 위한 중요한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다. 이천삼십 년대 계획된 후속 항모 사업에서도 독도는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 발전의 이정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해군력 강화는 단순한 무기 확충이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영토를 지키는 국가의 약속을 실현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다. ROKS 독도 항공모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실체로 증명하는 결정적 전력이며 동북아 해양 안보 균형 속에서 한국의 위치를 재정립한다. 더 넓은 바다로 나아가는 한국의 당당한 항해를 상징하며 우리의 기술, 우리의 전략, 우리의 의지를 세계에 선언한다. 이천이십육 년 독도 항공모함은 한국 국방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시대적 전환점이다. 앞으로도 독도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바다의 방패이자 하늘의 창으로서 국민의 안전과 주권을 수호하는 최전선에서 계속해서 항해를 이어갈 것이다.